베드로후서 3장 18절. 베드로후서 3장 18절입니다. 베드로후서 3장 18절. 다니엘 조용하세요. 3장 18절 찾으세요?
네.
우리 다 같이 일어나서 우리 읽겠습니다. 두 번 읽습니다. 두 번. 같이요. 시작. 오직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라. 영광이 이제와 영원한 날까지 그에게 있을지어다. 한 번 더요. 오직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라. 영광이 이제와 영원한 날까지 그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 아멘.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한번 따라해보겠습니다. 우선, 은혜, 뿌린, 믿음 안에서 자라가십시오. 아멘. 은혜의 뿌리는 믿음이다. 따라해요. 은혜의 뿌리는 믿음이다.
믿음이다.
우선은 은혜의 뿌리는 믿음 안에서 자라가는 거예요. 믿음이 뭐예요? 누굴 믿어? 우리가요. 누굴 믿어요? 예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자라가는 거예요. 아멘?
아멘.
당신이 지금까지 믿어온 것보다 더욱 확고하게 하나님 말씀의 약속들을 붙잡아야 돼. 하나님 말씀을 붙잡는 거예요. 세상에 다른 걸 붙잡으면 안 돼. 하나님 말씀을 붙잡아야 된다. 아멘?
아멘.
다시 한번 하나님 말씀을 붙잡아야 된다.
하나님 말씀을 붙잡아야 한다.
아멘? 단순하게 믿어야 돼. 단순히. 어린아이 같은 자가 천국에 간다고 했잖아요. 그치? 어린아이 같은 믿음으로 천국 가는 거예요. 어린아이는 어때? 단순하지. 겸손하지. 그냥 하나님 말씀하는 대로 믿잖아요. 어린아이 같은 믿음이야지 천국 가는 거예요. 아멘? 그렇게 단순하고 온전한 믿음 안에서 자라가야 된다. 믿음의 세계는 다 따라해봐요. 복잡하지 않다. 따라해봐요. 복잡하지 않다.
복잡하지 않다.
믿음의 세계는 명료하고 정확하다.
명료하고 정확하다.
아멘?
아멘.
믿음의 세계는 명료하고 정확한 거예요. 흐지부지하고 혼란스럽지가 않다고. 우리가 막 이단에서 말하고 여기서 여기서 말하는 사람들 보면 이상하게 막 확실하지가 않잖아. 그러면 따라갈 필요가 없어. 그래요 안 그래요? 진성 집사님. 그래 따라가면 망해. 그래?
그쪽에 따라간다고.
네. 믿음의 세계는 다시 한번 더. 믿음의 세계는 혼란스럽지 않고 혼돈하지 않다.
믿음의 세계는 혼란스럽지 않고 혼돈하지 않다.
복잡하지 않다고. 당신의 사랑이 더욱 넓고 그렇지 강하게 실제적이 되게 하란 말이에요. 실제적이 되게. 아멘?
아멘.
그리해서 모든 생각, 말, 행동까지 그 믿음이 영향을 미쳐야 되는 거예요. 그냥 힘이 없으면 안 돼. 능력이 있어야 돼. 아멘? 기도하자. 기도. 기도하면 능력이 생긴다. 기도하면 크게 기도하면
기도하면
기도하면 능력이 생긴다.
능력이 생긴다. 아멘? 조용기 목사님이 어떻게 했어? 최자지 목사님하고 순복음교회 할 때 기도로 세운 거. 기도로 맨날 기도했어. 최순 최 목사님도 저 공동묘지 가서 맨날 기도했대. 맨날. 그 오살리. 그래서 그렇게 교회가 크는 거예요. 그냥 괜히 되는 게 아니라 힘이 없어. 교회가 힘이 있으면 힘이 없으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집사님.
교회가 힘이 있으면 힘이 있어야지 교회가 돼요. 힘이 없어야 돼요.
힘이 있어야죠.
힘이 있어야지 교회가 되는 거죠. 그죠?
네.
힘이 있어야 돼. 힘이. 사랑 안에서 같이 겸손 안에서 자라가야 돼. 겸손해야 된다. 따라서 겸손해야 된다.
겸손해야 된다.
겸손해야 된다.
자신이 아주 낮아질수록 우리가 낮아져야 돼. 그러니까 예수님도 우리를 뭐하러 왔어? 섬기러 오셨잖아. 섬김 받으려고 온 게 아니고 섬기는 자가 섬겨야지 섬김을 받는 거야. 우리 예수님도 죽기까지 우리를 섬겨주셨잖아. 우리도 예수님을 죽기까지 섬겨야 된다. 자기 자신이 아무것도 아니라는 사실을 깨달을 수 있도록 간구해야 된다. 간구. 따라해 겸손해지는 만큼, 따라해 겸손해지는 만큼 위로도 잘할 수 있다.
겸손해지는 만큼
그러니까 믿음으로 겸손해지면 어떻게 돼?
믿음도 잘한다.
하나님이 높여주셔. 근데 교만하면 어떻게 돼요? 교만하면 그렇지.
뺑코
쳐서 하나님이 팍 그냥 목 친다고 딱 멸망하는 거야. 멸망. 교만하면 따라해. 교만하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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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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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겸손하면 일어난다.
일어난다. 예.
아멘. 다시 따라해봐. 다시 한번 따라해봐.
<laughs>
교만하면
교만하면
교만하면 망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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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 친다.
목 친다.
<laughs> 알았어요? 하나님 목 쳐.
<laughs>
끝나. 근데 겸손하면 일어난다.
일어난다.
따라해. 겸손하면 일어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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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아멘.
일어나는 거요.
아멘.
겸손하면 일어나는, 교만하면 목 친다고. 그리고 두 번째 따라해. 예수 그리스도를
예수 그리스도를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에서
아는 지식에서
아는 지식을
자라가지 않은 사람은
자라가지 않는 사람은
알아는
축복받을 수 없다.
축복받을 수 있다.
받았습니다.
예수님의 뿌리에 빡 박아야 되는 거야. 예수님의 그 반석 위에 뿌리를 딱 박아야지 뭘 받아? 축복받는다. 다른 데 뭐 박으면 어떻게 돼? 다른 데 이렇게 뿌리 박으면 어떻게 돼? 망해. 네, 망하는 거예요. 아멘?
아멘.
예수님의 뿌리에 빡 박자. 다시 한번 예수님의 뿌리에
예수님의 뿌리에
예수님의 뿌리에 딱 박자.
빡 박자. <laughs> 아멘?
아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 곧 뭐요?
<laughs>
그렇지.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 뭐요? 예수님을 아는 것이 뭐요? 따라해. 예수님을 아는 것이
힘이다.
예수님을 아는 것이 영생이다.
영생이다.
영생이 힘이다.
다시 한번 영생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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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한복음 17장 3절 찾아봐요. 요한복음 17장 3절 적어놓고 요한복음 17장 3절 우리 신성수 집사님 크게 한번 읽어봐요. 요한복음 17장 3절.
요한복음 어디 갔지? 어디 갔지?
요한복음 17장 3절.
어디 갔지? 어디 갔지?
요한복음 17장 3절. 빨리빨리 찾아요. 빨리빨리. 요한복음 17장 3절. 자, 17장 3절. 17장 3절.
17장?
예, 요한복음 17장 3절. 자, 한번 크게 읽어봐요. 신성수 집사님.
17장이요?
예, 17장 3절.
17장.
17장 3절. 크게 한번 읽어봐요. 시작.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 나이다.
뭐랬어요? 영생은 뭐예요? 하나님과 예수님을 아는 것이다.
하나님과 예수님을 아는 것이다.
아는 건 뭐예요? 이게 머리로 하는 거요? 마음으로 하는 거요?
마음으로
마음으로, 마음으로, 믿음으로, 신앙으로.
마음으로, 마음으로. 그래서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하는 자가 뭐 받아?
예.
뭐 받아?
성령으로 알아야 된다.
구원받는다.
구원받는다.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가 머리로 하는 지식적 믿음은 아니야. 알았어요?
머리는 깡통이야.
머리는 깡통이야. 따라 머리는 믿음이 아니다.
머리는 믿음이 아니다.
지식이야, 지식. 그게 지식이 들어와서 마음에 믿어져야 돼. 아멘?
아멘.
그렇죠? 믿어져야 돼. 그래 봐. 따라봐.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 영생인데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에서 꾸준히 자라가야 돼. 그래서 성경 읽어야 돼, 안 읽어야 돼, 우리가?
읽어야 합니다.
성경을 계속 읽어야지 믿음이 자라는 거야. 기도를 계속 해야지 믿음이 자라는 거야. 아멘?
아멘.
그렇죠, 신성지사님?
그렇죠.
네, 그래요. 자, <laughs> 자나 깨나.
자나 깨나.
성경 읽자. 따라 자나 깨나.
자나 깨나.
성경 읽자.
성경 읽자.
자나 깨나.
자나 깨나.
기도하자.
기도하자.
아멘.
아멘.
그래야 돼, 그래야 돼. 예수 그리스도 아는 지식 꾸준히 자라가야 돼. 신명기 찾아봐. 신명기 33장 29절. 우리 신성수장 또 한번 찾아 읽어서 읽어봐요. 신명기, 구약 신명기. 구약 신명기 33장 29절.
33장이요?
예, 33장 29절.
33장?
예.
너무.
33장 29절 찾아봐요.
33장.
33장 29절. 33장 29절. 예수도 아는 자식 꾸준히 자라가야 행복, 더욱더 행복해지는 거야. 더욱더.
33장
29절 한번 읽어보세요. 시작.
29절.
예, 읽어주세요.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한 사람으로.
여기 뭐라고 했어요? 이스라엘이여 너는 뭐라고요?
행복한
행복한 사람이다. 우리 믿는 사람은 뭐예요? 행복한 사람이다. 혼자 살아도 행복하다. 아멘.
아니, 같이 있어야지.
같이 있으면 더 행복하다. 아멘.
아멘.
혼자 살아도 행복해. 예수님이 있잖아 우리 안에. 아멘. 둘이 살면 더 행복하고 여럿이 살면 더 행복하고. 아멘. 그래요 안 그래요? 계속 읽어봐요. 여호와의 계속.
여호와의 그 구원을 너희같이 얻는 백성이 누구나 그는 너를 돕는 방패시요
방패시요 내 영광의
영광의 칼날이로다.
칼이로다. 내 대적이 복종하리니 네가 그들의 높은 곳을 밟으리라.
내게 네가 높은 곳을 밟으리로다.
뭐래? 대적을 복종시킬 수 있는 믿음이 우리 안에 있다고. 그들을 높은 곳에 내가 그들보다 높은 곳에 쓴다. 아멘.
아멘.
믿음으로 행복한 사람이다. 나는 따라해봐. 나는 예수님 안에서 행복하다.
나는 예수님 안에서 행복하다.
행복해요. 아멘.
아멘.
아멘이 아니요. 아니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조금 더 알고자 하는 간절한 소원이 없는 사람은 예수님에 대해서 더 알고자 하는 마음이 없으면은 예수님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이요. 아멘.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일단 알면 어떻게 할까? 우리 사랑을 알면 어때? 여자친구 만나면 어때?
결혼하면 어때? 여자친구 만나고 결혼하면 만나고 또 만나고 또 만나고 싶잖아. 그리고 똑같아요. 사랑을 하게 되면, 사랑을 알게 되면 또 만나고 싶고 또 여자친구 사귀면 또 만나고 싶고 그런 거잖아. 그치? 하나님의 사랑을 알면 어때? 하나님을 또 만나고 싶고 예배 드리고 싶고 기도하고 싶고 찬양하고 싶고 그래 안 그래요? 아멘?
그렇게
그렇죠. 그런 거야. 주님을 좀 더 알아가지 않는 사람은 주님을 사랑하고 있지 않은 거야. 맨날 딴짓하는 건 예수님 믿는 게 아닌 거예요. 사랑하는 게 아닌 거예요. 사랑하면 어떨까요? 좀 더 가까이 가고 따라해봐. 좀 더 가까이, 더 가까이 있고 싶다.
좀 더 가까이, 더 가까이 있고
똑같아. 하나님 사랑도. 아멘?
아멘.
예. 그렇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지 못하는 상황에 절대 안주하면 안 돼. 계속 표대를 향해서 달려가야 돼. 따라해. 표대를 향해서 달려가라.
표대를 향해서 달려가라.
목적지를 향해서 계속 달려가야 돼. 멈추면 안 돼. 계속 하나님 믿는 걸 멈추면 안 되는 거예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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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예수 그리스도를 점점 더 사랑하자. 따라해. 예수님을 점점 더 사랑하자.
예수님을 점점 더 사랑하자.
예수님의 사랑을 좀 더 깊고
예수님의 사랑을 좀 더 깊고 온전하게
온전하게 이해하자. 더 깊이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우리 그냥 십자가에서 나중에 돌아가신다 이 정도가 아니고 더 공부해야 돼. 계속 십자가에 대해서 공부하고 복음에 대해서 공부해 더 깊이 들어가야지 그 사랑을 더 깊이 알잖아. 우리가 부부간에도 그렇잖아. 더 처음 신혼 때는 막 싸우기도 하고 그렇지만 나이가 먹을수록 싸워요 안 싸워요? 왜? 아니까 이제 힘도 없고 힘도 떨어지고 서로 알잖아 이제.
싸울
왜 그러면 이렇게 얘기하면 싸운다는 거 아니까 서로 아니까 안 싸우잖아. 더 알아가는 거잖아. 부부가 알아가듯이 우리 하나님도 더 많이 알면 우리 하나님을 알면 더 깊이 사랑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 말씀을 더 읽고 기도하고 찬양하고 맨날 그러면 어떻게 돼? 하나님 사랑이 커지잖아. 그래 안 그래?
아멘.
예, 이것이 우리가 은혜 안에서 자라가고 있다는 것을 가장 잘 입증하는 증거예요. 뭐요? 마지막 결론.
싸우는 게 아까우니까.
그렇지. <laughs> 그래, 좋아, 좋아. 자, 결론. 우리는 예수님의 은혜와 예수님을 더욱 아는 지식에서 계속 어떻게 해라고 했어요? 계속 어떻게 해야 돼? 자라가야 돼. 자라가려면 어떻게 해야 돼? 예배 잘 드리고, 기도 잘하고, 찬양하고, 성경 읽고.
찬양하고,
오케이?
오케이.
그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 아멘.
실천하고.
실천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실천하고, 따라해봐. 하나님 말씀대로
하나님 말씀
하나님 예배드리고, 기도하고, 찬양하고, 성경 읽고, 하나님 말씀 살자.
예배 드리고, 기도하고, 찬양하고, 성경 읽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자. 아멘.
아멘.
두 손 들고 아멘.
아멘.
<laughs> 좋아, 좋아. 그럴 때 아멘. 그럴 때 여러분에게 더욱 큰 축복과 지혜가 있습니다. 아멘.
아멘.
네, 우리 기도합시다. 불 다 끄고 기도 한번 합시다. 우리 크게 한번 주의 삼창하고 기도해요. 문 닫고, 문 닫고. 우리 이렇게 기도해. 우리 성령 충만하게 해달라고, 우리 교회 부흥 달라고, 우리 건강하고 강건하게 해달라고, 우리 신성수 집사님 위해서도 주의 삼창하고 기도해요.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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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 신성수 집사님에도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성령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 신성수 집사님 아버지 하나님 강건하게 하여 주시고 성령 충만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어디 가든 어디 있든 악한 영에게 역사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주님 안에서 외롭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에 부흥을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에 부흥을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에 부흥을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교회에 영혼들을 보내주시어서 아버지 하나님 땅끝까지 복음 전하는 마지막 시대에 아버지 하나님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땅끝까지 전도하게 해주시고 때를 어떤지 못 어떤지 복음 전하게 해주시고 12명의 핵심 멤버들을 보내주시옵소서. 온전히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 12명의 핵심 멤버들을 보내주시옵소서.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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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의 뜻 가운데 날마다 날마다 걸어갈 수 있는 우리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한 또 브레인시티에 아버지 우리가 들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 문을 열어주시옵소서. 문을 열어주시옵소서. 문을 열어주시옵소서. 하나님 말씀 읽고 기도하고 아버지 복음을 더 깊이 알고 예수님을 더 깊이 체험하고 하나님을 더 깊이 체험하고 성령님을 더 깊이 체험하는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우리 교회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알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스 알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스 아버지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뜻을 이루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곳에 이 근동에 불쌍한 영혼들이 와서 하나님 믿고 예수 믿고 성령으로 거듭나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교회 성령 충만한 교회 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신성수 집사님 항상 붙잡아 주시고 믿음으로 걸어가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외롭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모든 돕는 손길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든 성도들 위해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성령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부흥을 주시옵소서. 또 브레인시티에 갈 수 있는 아버지 하나님 건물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 교회 물질 때문에 우리 가정들 물질 때문에 어려움 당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물질의 풍성함도 주시옵소서. 아버지 건강하고 강건하게 해주시고 모든 악으로부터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존귀하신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주기도문으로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은혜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은혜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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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잡아 주시옵소서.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인생의 아버지 하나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주님을 붙들고 가게 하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할렐루야. 아버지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집사님 감사합니다.
예.